그래서 숲속에서 가장 지혜로운 부엉이를 찾아갔어요.
지혜로운 부엉아, 나 뛰는 거 봤어?
우, 너 참 높이 뛰는구나. 어디까지 가려고 그래?
난 달까지 갈 거야. 그게 내 꿈이거든.
그래? 그건 참 멋진 꿈이구나. 그런데 달에 가면 뭐 할 거니?
아, 달에 가면, 음, 어, 어.
개구리는 대답을 할 수 없었어요. 왜 가고 싶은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.
음, 도착만 하면 되는 꿈이라니 좀 이상한 꿈이네.
부엉이는 흥미를 잃은 듯 날개를 퍼덕이며 하늘로 날아가 버렸어요. 그 이후로 개구리는 다시는 높이 뛰지 않게 되었답니다.